8월 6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단기 저점 11만 4천이 이탈되는 하락이 있다면 반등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언급드렸었고 빠졌습니다. 추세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던 추세가 좀 꺾이는 모습, 이렇게 꺾이는 모습, 요 저점이 이탈되면 반등에도 고점을 넘기기가 쉽지 않다. 이론적으로 그렇게 진행이 됐다라는 점, 좀 꺾이면서 내려왔고, 의외로 지금 어제 11만 2천 부근에서 지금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앞전과 대비되는 거래량이 좀 동반되었다라는 점, 이 부분에서 매수세가 나오고 있다라는 점이죠. 단순히 요 캔들만 보면 매도 거래량으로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이후에 반등이 나왔다라는 점, 이런 부분을 봤을 때 11만 2천 부근 다시 내려온다면 한번 눈여겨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여전히 조정 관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의 하락 장악 캔들, 주봉의 시그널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단기적으로 일봉으로 볼 때도 현재는 하락 추세, 하락 컨펌이 나 있습니다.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컨펌이고, 이 조정 관점을 무효화시키려면 11만 9,812만을 넘기는 상승이 나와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12만. 단기적으로는 어제 저점을 지켜줄지도 현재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 거래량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어제 저점도 눈여겨봐야 되겠고, 일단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고 다시 올라간다면 이런 W, 어제 고점을 넘긴다면 우상향 W 형태로 단기적으로 좀 차트를 또 돌리는 모습도 나온다. 이 돌리는 모습이 18만, 11만 8천, 뭐 11만 예상했던 어떤 그런 가격대죠. 11만 7천에서 8천대까지는 여기를 넘긴다면 무난하게 좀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찐반으로 해석을 하셔서는 안 된다. 여기를 넘기기 전까지, 12만을 넘기기 전까지는 기술적인 움직임으로 봐야 되겠고, 일단은 여기서 아랫부분에서 일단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좀 어느 정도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옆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일단은 중요하다. 여전히 중요한 가격대 11만 2천이다. 앞전보다는 거래량이 현재 나오고 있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비트코인 향후 방향성이 좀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딱 이탈되면서 이전과 다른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수입, 힙소 주고 또 이렇게 가파르게 빠르게 말아 올릴 수도 있습니다. 다시 내려오는 추세를 변곡할 수도 있는 라인도 되기 때문에 이 자리가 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언급드린 바와 같이 장기 박스권 상방 돌파의 패턴과 다르다. 이런 시간의 테스트가 내려왔다는 점은 차트가 다시 돌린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상승을 기대하기는 힘들다라고 그렇게 보입니다. 고점이 나왔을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개인적인 생각도 있습니다. 근데 지나봐야 합니다. 내용 자체는 지나봐야 하는 내용이고, 내려올 때 일단은 조정 관점이 조금 우세하기 때문에 롱은 좀 단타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좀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려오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반등이 일단 나옵니다. 짧은 시간 프레임으로 볼 때도 짧게 짧게 지지 구간을 이탈한다 하더라도 거래량 나오면 또 이렇게 말아 올리고, 지지 구간이죠. 지지 구간에서의 거래량 증가는 짧게나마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려올 때 뭐 이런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 동반된다면 꼬리 손절 잡고 단타각으로 접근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롱은 짧게 보시는 게 현재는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은 어제 고점을 넘긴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지금 또 우상향 1시간 차트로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1시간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고점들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고, 11만 5,700을 넘기는 상승이 나올지 또는 돌파 실패를 하고 다시 떨어질지, 떨어지면서 11만 2천을 지지할지의 여부, 11만 2천이 이탈된다면 그 다음 지지 구간은 11만 500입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